Hi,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주일 중에 수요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잘 보내시죠? 비가 와서 날씨가 추운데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어, 저녁 굶지 마시고 항상 잘 먹어야 뜨끈뜨끈하게 잘 지낼 수 있습니다. 예. 이예슬님 안녕하세요. 예, 예. 저기 이제 먹방 시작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떡국이랑 군만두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뜨거워. 이게 지금 방금 어머니가 해주신 거라서 시켜 먹은 게 아니라서 건강식이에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하잖아요 다들.
네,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아, 아 뜨거웠어요.
씨가 뭐냐, 씨가.
뜨겁습니다. 자, 저는 떡만둣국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아니, 나를 난장이로 만들어 놓고.
내가 한번 일어서 봐봐요. 아, 일어서 봐봐요.
앉으니까 지금 떼그라지갖고 난장이가 된다.
앉아, 앉아보세요. 아, 이거 엄마가 이건 앉아야 되는구나.
<laughs>
의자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를 난장이로 만들어요. 안 그래도,
의자를, 의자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래도 작은 사람을.
예, 의자를 바꿔도록, 바꿨습니다. 주말에 놀 거야님 어서 들어오세요. 어휴, 환장하겠네.
아이고, 난리 났네.
환.
환장하겠네.
왔다매 환장하겠네. 자, 여러분, 저는, 저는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제 방송은 좀 부산하고 제 방송은 조금 어눌하고 제 방송은 해도 이해를 해주시고 방송 진행이 없어도 이해를 해주시고 그냥 아, 저 사람 먹는구나, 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아, 마미 왜 내 따라다녀?
자, 저는 분명히 떡만둣국을 먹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 넣어서 그냥 먹으면 떡만둣국이 되는 거야. 군, 떡, 군만둣국. 어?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먹으면 떡 군만둣국 얼마나 맛있어요. 자, 먹도록 할게요. 음. 떡은 집에서 해먹는 게 맛있어, 진짜 여러분. 음. 떡 군만둣국.
맛있다. 오히려 또 군만두국이 더 맛있는데요? 그냥 일반 만둣국보다는 군만두국이 더 맛있어요. 그 군만두의 그 튀김 맛과 떡, 떡의 쫀득쫀득한 맛이, 음, 나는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떻게 몰라도,
야, 이게 먹방 돼버린다, 내 이게. 떡국 드세요. 떡국.
아, 이거 와이파이가 망가졌나 보네.
니꺼?
음, 이거 또 주문해야 돼, 인터넷에.
그래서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안 되는 것 같아요. 보지 마세요. 그래서 안 되는 것 같아요.
와이파이 불 들어와가 있는데.
그러니까요. 그때 얘기했거든. 와이파이가 어? 기가수가 좀 높은 걸로 해놓으라고. 그래야 방송 안 끊기고 잘 될 거라고 그랬는데 진짜 그러네. 음. 맛있네요. 그리고 여러분, 파김치랑 먹으면 맛있을 거예요. 더 맛있어요.
음, 맛있다. 떡국.
음. 예. 아, 그래요? 응가 무슨, 무슨 의미가 있냐면, 먹방 또 누가 해요?
맛있지?
음. 어휴. 아까 낮에부터 떡국이 먹고 싶었거든. 아, 그러세요? 와. 들으시면 추천 즐겨찾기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 한 끼 정도는 드시고 싶을 때 드세요. 굶지 마시고.
애봉이도 얼마 전에 했대. 뭘 했는지.
아, 그래요? 음. 여러분, 일 갔다 오면 파김치가 된 것처럼 파김치가 맛있습니다. 떡 또 있어요?
응.
음.
또 있어.
맛있다. 아, 너무 맛있다.
한 개 먹을만 하네.
음.
만두, 만두하고 떡국.
음, 천천히 먹도록 할게요. 또 빨리 먹게요. 맛있으니까 그냥.
꼭꼭 씹어서 천천히 먹어.
네. 인간이 왜요? 못 사면 잘 사셔야지. 못 살면 큰일 나죠. 웜에 화장하겠네. 나나몬 약팔자님 어서오세요. 약팔자님 들어오셨구나. 또 들어와서 또 약 팔아주시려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갈수록 이뻐지시네요.
과찬해. 과찬입니다. 과찬. 제가 이쁠 게 뭐가 있어요? 하나도 없어요. 나는 얘 시다바리밖에 못합니다. 준비해줘야지, 음식 해줘야지. 아, 맛있다, 떡국. 오랜만에 먹으니까.
얼마만 먹. 여러분, 여기다가 라면을 넣으면 떡라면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낮에부터 떡국이 먹고 싶다 그랬거든.
네, 감사합니다. 제가 없어. 아, 현기증 한단 말이에요. 나나모님 안 들어와서 현기증 한단 말이에요.
모두나무님 들어오셨나?
음, 신경 쓰지 마세요. 안 좋아. 별로 안 좋으면 신경 쓰지 마세요.
떡국에 파김치가 별미네.
그리고 음, 이것들이.
아, 따가 진짜 빽빽 소리 되긴 한다.
음. 근데 이거 섞어서 먹으면 맛있네. 뭐지? 겁나 맛있게 생겼어요. 이게 뭐냐면 군만두입니다. 군만두, 고향만두 튀긴 겁니다.
고향, 고향이 보고 싶어서.
떡 군만두입니다. 떡 군만두. 제가 개발한 떡 군만두.
아, 뭐 개발했다고 해야지. 네가 뭘 개발하냐?
누가 여기다 군만두 <clears throat> 군만
아, 이거 갖고 뭐 군만두고 파이어 뭐 파김치고 뭐.
죄송합니다.
강민윤 씨 들어왔네.
민우 형님 어서 들어오셨고요.
모자 귀엽대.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명절 지나고 나서 일하시려니까 힘드셨죠?
짜증나. 니는 좋겠다. 옛날 백수라.
아, 모자가 귀여워요. 너무 감사합니다. 뭐야. 우창 굿두님 어서오세요. 우왕 굿두님 어서오세요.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두 번도 말고 한 번만.
그러니까 어차피 하루에 한 번씩뿐이 안 돼요.
두 번도 말고 한 번만 딱 꾹 눌러주시래.
아, 저는 일하는 게 좋아. 아, 다행이다.
일하는 게 좋지. 일할 수 있다는 즐거움. 몸이 아프거나 일을 못해봐 얼마나 짜증나는데.
맞아요, 그건. 멀리서 생긴 일에 멀리서 뭐가 생기셨길래 멀리서 그렇게 생기신 일이 오셨습니까? 멀리서 생겼으니까 추천 한 번만 눌러주세요. 민우 형님 뭐 하시는데요?
혹시 먹방하면 재미없...
예술이?
오, 여자친구가 경원이야? 우와. 아니, 먹방을 어떻게 재밌게 하나요? 이렇게 질질 흘리면서 으, 씹으시고 들어간다 이렇게 하면서 먹어야 되나요? 말 그대로 먹방은 그냥 먹는, 먹는 방송인데.
좀 가르쳐 달라고 그래. 재밌게 하게.
이거 알려주세요. 아, 정원 가수 여자친구 뭐 좋겠다. 제 경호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네가 뭘 경호할 수 있다고 네가 경호해달래.
또 혹시 알아 또?
경호를 뭐 아무나 하냐? 유명 인사를 하는 거지.
저 예전에 보안업자 했었어요. 농담이에요, 농담. 아, 뒤에 초등학 치정 감사리 감사합니다. 오, 한장 음에 아, 또 빠져버렸네.
빠뜨리고만 또.
완전
돼지가 간장에 빠진 날. <laughs> 만두가 간장에 빠진 날.
가족이 없네? 가족 다 있는데요?
음. 우리 예슬님이 말씀하신 어떻게 하면 재밌게 먹을 수 있을까요?
어? 다 먹었다. 맛있다.
우리 과장님은 주무세요.
네 가장이냐? 아, 하긴 네 아버지니까 가장이지. 입 좀 닦아라. 입이 더럽다. 아우, 잘 먹었다. 맛있게 잘 먹었어요. 배도 고픈 찰나에
유들유들하게 들어오셨네. 유들님 어서 들어오세요. 유칼라 쭈쭈님 어서 들어오시고요.
만두 드세요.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대리만족하세요.
대리운전은 대리만족입니다. 여러분, 덜덜덜덜덜덜 맛있게 드세요. 수전증 유들님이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추석은 아닌데요. 그냥 먹고 싶어서.
설에 떡국이지, 설에. 추석에는 송편. 설에 떡국. 응, 그죠? 설에 떡국, 추석에는 송편. 천천히 먹어. 또 빨리 먹는다. 또 급하게 막 입으로 들어간다 또.
돈벌이 안 드세요. 그리고 아바타는 어, 아프리카 티비는 너무 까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마음의 상처를 많이 입어서요. 아프리카는 별로.
마음아 상처 많이 받았나? 네가? 어? 엉아가 마, 마음의 상처를 받았대. 니 때문에 상처 받았단다. 마음아.
조금만 더 주세요.
그만 좀 물어. 또 물라 한다. 그 한 그릇 대접 봐라. 항소 대접이다. 그만 물어. 그만 물어 되겠다.
맛없으면 안 먹는데 맛있으니까 먹는 거 아니에요.
그래야 또 속 아프니 어쩌니 저쩌니 하려고. 냉면 대접도 엄청 큰 거야 그거.
그만 먹으래요, 여러분.
줘 드릴게.
조금만 주세요. 됐어요. 좀만 주시면 돼요. 이제 밥은 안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왜 우리나라는 음, 살찐 음식을 만드냔 말이야. 살찐 음식 안 만들면은 사람들이 먹고 살을 안 찔 거 아니야. 근데 그 살찐 음식 만들어놓고서 음, 우리 보고 살 빼라 그러면은 어? <clears throat> 아예 음식을 맛없게, 맛없게 만들어봐요. 내가 먹어줄게. 그럼 내가 먹고 살 뺄게. 근데 대신 먹는데 맛있으면 나도 그거는 뭐라 그러지 마세요.
더 먹어라.
음, 맛있다.
좀 불었잖아 떡국이.
불어도 맛있어. 떡국은 불어도 맛있어. 부르래, 여러분 부르래요.
음, 이것도 냉면 대접이가 이만해. 고기가 작아 보여서 그렇지. 이거 또 먹고 또 더 먹네 또. 사람 환장하겠네 참말로. 목도리 사천만 있나 와 이래 무샀노.
음. 깜냥님, 깜냥님, 어서 들어오세요. 깜냥님, 자. 어... 쟁쟁님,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음.
와, 진짜 끝내준다, 김영옥이. 또 속이 아프네 많이 또.
음! 깜냥 깜냥님 두 개 감사드립니다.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두 개?
감사해요. 제가 이뻐요. 아유, 감사합니다.
사탕을 싸주니까 막 힘이 나네.
이거 뭐냐고요?
밀가.
귤 데코레이션.
유도리님이 캔디 다섯 개를 선물하셨다.
유드리님 캔디 다섯 개 감사합니다.
다섯 개.
감사합니다.
다섯 개. 감사. 사랑합니다.
유도리께 다섯 개 써줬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다섯 개 감사해요.
자, 먹고 이 부에는 감사합니다. 먹고 이 부에는 노래 신청하면서 같이 들을 거 아시죠? 노래 노래 타임, 힐링 타임.
처음엔 이 노래를 딱 틀어. 그 신나구나. 아, 나 진짜 많이 먹는다. 전에 맛있나봐. 엄마 입 좀 닦아라이.
음. 아, 뭐라 안 그래, 금방 먹는데.
아무튼 안 해요. 괜찮아, 그 할배.
아,
할배가 너무 늙어갖고.
유튜브 친구들 <clears throat> 먹방은 여기까지. 끝! 안녕!